어중간한 상태에서도 인생의 시간은 잘도 흘러간다. 가장 무디고 어려울 때가 바로 어중간한 상태로 있을 때다. 무언가 답답함과 싫증을 느낄 만도 한데 이미 그 정도의 때조차 지나갔기에 무덤덤함과 익숙함으로 삶을 살아간다. 신앙인에게 있어 영적으로 무딘 상태로 지낸다는 건 상당히 마이너스가 아닐 수 없다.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아서 주님도 가장 싫어하시는 상태가 바로 그런 모습과 모양으로 살아가는 내 자신이다. 그러다 문득 내 자신의 영적 상태가 느껴져 점검하게 되지만 방법을 모르고서는 좀처럼 그 상태에서 벗어나기란 번데기가 껍질을 벗어내는 것보다도 더 어렵다. 자신의 영적 상태를 뛰어넘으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영적인 눌림과 상황을 벗어날 수가 있을까? 분명한 목적이 보이고 생겼다면 이제 짬짬이 기도하던 것으로는 영적 돌파를 이룰 수가 없다. 기도를 하되 소나기가 쏟아져 내리듯 집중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해야 한다. 그럼 곧바로 자신이 느낄 수 있게 된다. 얼마나 그동안 독방의 기도가 안 되었었는지 30분을 못 넘기고 1시간을 보내도 온갖 잡생각들이 괴롭힌다면 내가 어떤 상태로 살아왔는지 자신을 볼 수 있다. 안 되면 금식 또는 절식을 해야 한다. 육신의 즐거움과 만족을 채워주면 영적으로 해이해지는 건 당연한 원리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절제 못한다면 영적으론 이미 절반은 패배자로 사는 것과 다름없다. 많은 분들이 먹는 건 잘 먹어야 영적으로도 건강할 수 있다고 말하고 생각하지만 잘못 알고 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왕의 진미를 마다하고 절식을 했다. 그 결과 영적 사역에 집중하니까 기름기 있고 풍요로운 음식을 먹은 또래 친구들보다도 더 얼굴이 윤택하게 변했다고 나온다. 영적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절식 또는 금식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과 정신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하고 싶고 먹고 싶은 것들을 약간의 돈만 있으면 나 자신을 만족시켜줄 수 있기에 우린 몸을 만족시킴과 동시에 영적인 상태를 자꾸만 손해보고 깎아내리고 있는 중이다. 어중간한 상태로 살아가는 건 어떤 어두움의 장막이 나를 휘감고서 영의 눈을 뜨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것이다. 눈을 뜨고 싶으나 뜰 힘이 없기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스스로는 헤쳐나오기 힘든 상태이다. 그래서 내 힘으로는 영적 공격 앞에 홀로 싸워 이기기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우리는 한 발짝씩 나아갈 수 있게 된다. 우리 앞에 놓인 답답하고 힘든 상황을 벗어나려면 먼저는 육적인 욕망을 절제하고 영과 혼을 새롭게 하는 경건의 훈련과 연습만이 가장 확실한 돌파 방법이다.